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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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구독해주세요. 여러분 안녕! 에고박스의 다혜예요. 오늘은 재미있는 미술놀이 이백사십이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은 초록이가 왔네요. 초록이가 과연 어떤 쪽지를 가지고 왔을까요? 쪽지를 한번 확인해볼까요? 쪽지에는 무엇이 적혀있을까요? 헉, 무서운 것 같아요. 무섭고 이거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실제로. 누군가를 혼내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사람들이 가지고 다닐 수 없는 건데. 어? 동화책에서 나왔던 것 같아요. 깨비깨비 친구들이 <laughs> 가지고 다니는 땡땡땡인데? 짠! 도깨비 방망이입니다. 아, 도깨비 방망이 맞춘 사람. 에고박스에는 도깨비 방망이의 재료가 들어있겠죠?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어, 이거를 보니까 한복이 생각나네. 색깔이 엄청 많고요. 되게 얇고 손으로 잘 찢어져요. 색한지. 이거는 짠! 가위입니다. 이거는 붙일 때 쓰는 거예요. 투명해요. 박스 테이프입니다. 이거는 부시럭부시럭거리지만 안을 열어보면 어 그리고 이거는 손으로 만져지는 대로 모양이 나와요. 딱딱하고 얇고 줄처럼 생겼는데요. 짠! 철사입니다. 어, 이거는 이거는 냉장고에도 붙는 조그만, 조그마지만 강력한 것입니다. 짠! 자석입니다. 퉁퉁퉁퉁. 종이로 되어 있고요.
빵이랑 같이 먹으면 되게 맛있는 <laughs> 깍이에요. 짠! 우유깍입니다. 어, 이거는, 어, 액체인데? 액체인데 엄청난 액체도 아니고 느리게 이렇게, 어, 손으로 만져보니, 만져보고 싶다. 어, 되게 끈적끈적할 거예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어. 짠! 물풀입니다. 끝. 도깨비 방망이 만들기. 초록이가 도깨비 방망이를 만들으라고 하네요. 철사도 있고, 철사가 주황색이고 두꺼워요. 열어보면 이렇게 이렇게 접히는 대로 접혀지고, 그리고 짜, 자르기도 또, 또 잘 잘라지고. 와, 이제 우유깍을 한지로 덮어봐야겠다. 근데 도깨비 방망이가 방망이를 왜 들고 다닐까요? 도깨비들이 나쁜 사람 혼내려고 들고 다니는 건가요? 아니면 도깨비들이 겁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건가요? 무서운 사람들이 때릴까봐? 아니면 힘이 엄청 센데 더 세질라고? 이거 이렇게 막아서 강력하게 만들어야 되는데요. 만약에 도깨비들이 약해서 도깨비 방망이들을 들고 다니면서, 왜냐면 산속이나 이런 데는 되게 위험하잖아요. 깊은 곳에는 막 진짜 무서운 동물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무서워서 들고 다니는 거라면 진짜 강력하게 만들어주고 싶어요. 하지만 힘이 강한데 더 강하려고 도깨비 방망이 <laughs> 만드는 거면 강력하게 안 만들 것 같아요. 그죠? 물풀로 물풀이 나오나? 응. 안에 이렇게 떼야지 나오는구나.
물풀이 더 잘 붙지 않을까요? 한지에? 와, 이렇게 잘 붙습니다. 주황색으로 붙여야지. 도깨비 방망이, 방망이는 괴상하게 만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괴상하게 만들어야지 어, 저게 뭐야 하면서 무서운 느낌에 도망갈 것 같은? 근데 누가 도망가지? <laughs> 내가 도망가나? 이렇게 붙여보겠습니다. 여기도 물풀로 파란색. 와, 재밌당. 이렇게 붙여주고 이렇게 물풀칠을 한 다음에 괴상한 색을, <laughs> 괴상한 색을 딱 붙이면 최대한 괴상하게, 괴상하게 만들어야지. 붙이고 위에도 붙이고 옆에도 붙이고. 어때요, 여러분? 아, 밑에도 이렇게 해서 붙여야지. 색을 뭘로 쓸까? 음, 노란색 쓰고 밑에도 칠하고. 어, 손이 끈적끈적거려요. 음, 붙여주고 이렇게, 이렇게 다 붙여줍니다. 최대한 누가 누가 괴상하게 만드나. 어, 색이 너무 많아요. 어? 초록아 뭐라고?
뒤를, 옆을 보라고? 뒤를 보라고? 아! 아, 물티슈다. 여러분 물티슈 준비하세요. 괴상하, 괴상하게 만들고 막 물풀 붙이라니까 <laughs> 너무 끈적끈적해졌네요. 이렇게 괴상하게 붙여보았습니다. 이 철사로 더 괴상하게 만들 거예요. 음, 너무 괴상한 거 아닌가? 오, 이거를 도깨비 방망이. 네, 이게 던지는 도깨비 방망이. 여러분 게임 하세요? 게임에서 이렇게 던지는 그 무기 같은 거. 어깨에 이렇게 끈 차가지고 있잖아요. 음. 던질 때 더 강력하게 던지려면 철사를 완전 세게 해야 돼요. 세게 묶어야 되고. 아, 근데 이거 친구들이랑 놀, <laughs> 같이 놀면 안 돼요. 너무 위험할 것 같아요. 가운데다가 딱 해주면 도깨비 방망이! 이렇게. 그러니까 도깨비 방망이가 이것도 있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돌 <laughs> 이거 현실에서 하면 되게 위험한 건데 돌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뻥! 하는 그런 방망이. 하지만 철사는, 철사는 구부러지잖아요. 구부러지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또 이런 방망이가 돼요. 뻥뻥뻥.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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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 자, 도깨비 방망이 만들어 보았습니다. 왜 만들었을까요? 오늘은 몇 번째 시간이게요? 네, 맞았습니다. 이백사십이 번째 시간입니다. 그리고 시의 제목은요, 도깨비 방망이야 똑딱 이거예요. 똑딱.
도깨비 방망이가 이렇게 도깨비를 들고, 도깨비 방망이, 어, 에고가 도깨비 방망이 들고 있는데 엄청 크게 이렇게 그렸어요. 엄, 에고보다 더 커. <laughs> 더 크게 그렸네요. 드, 드는 게 신기하네요. 친구들한테 자랑해야지. 우와, 이거 뭐야? 음, 내가 만들었어. 진짜 못 만들었구나. 왜 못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거야? 이것 봐, 엉망진창이잖아. 괴상하게 생겼어. 맞아, 괴상하게 만들었어. 도깨비들은 괴상하게, 괴상한 도깨비 방망이를 좋아해. 괴상한 스타일 좋아해. <laughs> 소리를 들려줄게. 맞아, 괴상해 보이지? 근데 도깨비 방망이를 왜 도깨비가 들고 다닐까? 음, 그건 말이야. 음, 도깨비 방망이를 들고 다니는 이유는 도깨비들의 방망이가 소원을 이루어주기 때문이에요. 무슨 소원? 이, 이 방망이가 소원을 이루어준다고? 음, 도깨비는 방망이들을 들고 다니면서 맨날 기도하고 소원을 맨날 바래. 헉, 진짜? 어, 몰랐어요. <laughs> 그럼 무슨 소원을 빌어야 될까? 너가 원하고 싶은 거 모두 다. 헉, 내가 원하고 싶은 거 모두 다? 어, 노랑이가 섰어. 어, 원하고 싶은 거 모두 다? 음, 행, 어, 행복하게 해달라고 해도 돼? 응, 행복하게 해달라고 해도 돼. 도깨비들은 거의 행복하게 해달라고 소원을 빌어. 아, 그래? 어, 행복하게 해주세요. 아, 이렇게 하고 하는 거구나. <laughs> 이렇게 소원을 빌어주는 도깨비 방망이였습니다. 뚝딱 뚝딱 하면 행복을 빌어주는 도깨비 방망이. 여러분 안녕.